로봇 결승전 제우스2 대 스텔스.
어떻게 보면 한치의 빈틈없는 로봇 바로 스텔스.
네.
예.
자, 우여곡절 끝에 체중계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laughs> 그쵸. 1kg
네.
제우스 2거든요.
날씬해서.
멀고도 험난한 과정을 막 넘어섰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마지막 최강자의 배틀 로봇 누굴 응원하십니까? 자, 마지막입니다. 자, 결승전 시작합니다.
네, 응원소리 요란하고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네.
자, 제우스 2. 자, 일단 오늘 뭐 여러 대 얻어 맞고 지금 이제 결승까지 왔고요.
네.
예.
지금 사실 몸이 제 상태는 아니죠?
그렇죠.
그렇죠.
아, 일전에 경기를 통해서 지금 앞쪽에 있는 보조바퀴가 떨어져 나간 상태인데 또 수리 없이 지금 바로 지금 결승전에 올라섰어요.
네. 네. 자, 스텔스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들린 것을 본 적이 없어요.
자, 근데, 예. 그러게요. 근데 지금 스텔스의 앞에 공격 무기 때문에 제우스가 좀 많이 힘들어하네요.
네. 자, 뭐 어디 때릴 데가 있어야죠.
아,
<laughs>
맞습니다.
자, 지금 바퀴 한쪽으로만 도는 거 보니까 약간 이상이 생긴 것도 같은데요. 아.
아유.
아, 네. 둔탁한 파열음이 들렸어요.
자, 이 벽면에 그 파편들이 튀는 소리가 굉장히 날카롭게 들립니다.
아, 네.
네, 제우스2 지금 움직임이 없나요?
지금 네, 스텔스의 낮은 회전 무기가 지금 주요하게 지금 작용을 했나요?
있습니다. 계속해서 밑을 파고드는 스텔스.
자,
아, 사실은 지금 1, 2회전 로봇 대전에서 예선전은 항상 1위 했던 제우스 2였었는데
네.
오늘 끝까지 왔거든요.
그렇죠.
자, 지금 작년도 우승자인 전영수 씨가 옆에서 또 응원도 하고 있어요.
아, 네, 힘이 되고 있죠.
네.
네.
자, 다시 밀어.
자, 지금 스텔스가
아, 함정 쪽!
아, 예.
아! 자,
계속해서 지금 회전 무게에서 앞쪽 부분이 좀 조금씩 떨어져 나가고 있어요.
지금 스텔스도 지금 스텔스의 회전 디스크가 돌면서 바닥에 닿는 소리죠.
네.
네네.
자, 함정 쪽으로 밀어붙이는 스텔스!
아, 뒤로 밀어버려서 처리를 하나요? 아, 한쪽 바퀴가 걸려있는 상태.
아, 야, 방향이.
밀어!
이야, 너무나.
스텔스 여기서도 돌풍을 일으키는군요.
발명의 날 특집 제3회 대한민국.